안녕하세요. 장난감 화력발전소의 베어입니다. 제가 이번에 준비한 제품 좀 특이하죠? 뭐 이름 복잡하니까 모르셔도 돼요. 이게 그냥 호버크래프트예요. 뭐 땅에서도 그 다음에 물에서도 갈 수 있다는 그런 좀 독특한 제품이긴 한데 단점이 너무 강렬해서 단점을 좀 먼저 말씀을 많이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땅에서 잘 안 가요. 땅에 조금만 턱이 있으면 걸려가지고 가지를 못합니다. RC quadcopter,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드론이랑 작동 방식이 되게 비슷해요. RC 헬리콥터에서 많이 쓰는 배터리예요. 그래서 one cell 3.8V 일단 돼 있어요. 얘가 작동 시간이 생각보다 길진 않습니다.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회전을 해버려요. 생각보다 조종도 편하지도 않고, 그리고 땅에서도 잘 가지 않아서 기대보다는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역시 얘의 강점은 물에서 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보트처럼 막 이렇게 달리는 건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이거 스티로폼으로 돼 있어서 물에 잘 뜨거든요. 안에 보니까 나름 방수 처리를 해놨어요. 그래서 이렇게 물이 많이 심하게만 들어가지 않으면 그냥 웬만큼 방수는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전반적인 <laughs> 제품 자체가 그렇게 막 추천드릴 만한 제품은 아니라서 그냥 흥미로 그냥 과학적인 그런 목적으로 한번 가지고 놀 만한 그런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. 지금까지 장난감 화력발전소의 베어였습니다.